종목 뉴스 스크랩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미 디시네트워크에 일조 원대 파이브지 장비 공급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국 제사 이동통신 사업자인 디시네트워크의 대규모 오 세대 통신 장비를 공급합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버라이즌과 칠조 구천억 장비 납품 계약에 이은 두 번째 규모라고 하고요. 내년 중반까지 미국의 칠십 퍼센트를 커버하는 파이브지 이동통신 네트워크를 구축하기로 연방통신위원회와 약속하고요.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내 이동통신 일 위 사업자인 버라이즌이 삼성전자 파이브지 가상화 기지국을 활용한 대규모 네트워크를 구축해 수백만 명의 가입자에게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영국의 보다폰 유케이도 지난 일월 삼성전자 파이브지 가상화 기지국을 활용해서 상용망을 구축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파이브지에 대한 얘기들이 좀 다시 나오고 있고 삼성전자가 여기서 좀 힘을 많이 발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뉴스를 하나 더 보시면 통신사 삼 사 파이브지 주파수 탈락 위기 겨우 모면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과연 뭘까요? 라고 좀 보시면, 자, 초고주파 대역인 이십팔 기가헤르츠인 망 구축 이행률이 평균 십일 점 이 퍼센트로 드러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십 퍼센트 미만이면 주파수 할당이 취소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취소가 된다면 이미 이거를 따내기 위해서 이제 경매를 진행했을 때 쏟아부었던 돈은 다 날아가는 게 되겠죠. 그래서 그걸 하지 않기 위해서, 어, 평균 이행률을 좀 맞춰놓은 겁니다. 자, 지난해 말까지 기지국 수가 어, 각 이제 회사별로 만 오천 개씩 총 사만 오천 개였는데도 실제로는 오천오십구 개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파이브지가 왜 안 터졌나 안 터졌나 했더니 이런 이유들이 있었던 거예요. 자, 통신 삼 사가 주파수 할당 취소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면하는 데 좀 급급했다는 좀 지적이 나오고 있고, 이것을 정부에서도 이게 취소가 되면 너무 이게 그 아깝잖아요. 그죠? 돈을 다 정부에서조차도 이 파이브지를 못 쓰게 되는 거라서 이것을 안 하기 위해서 그나마 좀 편의를 봐줘서 당초 삼 사가 예고했던 목표치 크게 못 미쳤는데도 불구하고 중복 뭐 체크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 오천오십구 기나 그래도 한 거예요. 그나마. 자, 문제는 있습니다. 파이브지 주파대 이 이십팔 기가헤르츠 대역이 전파 도달 범위도 좁고요. 잘 끊긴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더욱 촘촘한 기지국 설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적은 기지국으로 더 넓은 coverage를 도달할 수 있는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대역을 중심으로 망 구축을 선택하, 선택과 집중을 하면서 서비스를 지금 현재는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엔 이걸 하기 위해서 이노와이어리스에 대해서 엄청난 매력이 좀 부각이 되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고, 이것을 미이행한 것으로 평가된 원칙에 따라서 제재를 이제 가할 것이다라고 이제 정부에서 강하게 내, 나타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중요한 거죠. 자, 삼 점 오 기가헤르츠 중심으로 파이브지 상용화 정책을 선회해야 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예, 선회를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좀 그렇고, 결국에는 파이브지가 이십팔 기가헤르츠 만약 여기서도 감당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게 스마트 팩토리, 자율주행, 가상증강현실 이런 데도 다 돼야 돼요. 이게 만약에 안 되면 자율주행차를 만들어 봐야 사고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삼 점 오 기가헤르츠로 했었을 때 말이 안 된다고 이게 도달할 수 없다고 하면 무조건 이십팔 기가헤르츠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이걸 설치할 수밖에 없는데 현재 십 퍼센트밖에 설치를 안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복 체크도 가능한 거니까 사실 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사실 제가 볼 때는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밖에 설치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웬만한 수준은 올라와야 될 거 아닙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와야지 그래도 좀 전파가 터진다 이렇게 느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긍정적인 면을 좀 보자면, 물론 통신사 삼 사주에겐 좋은 점은 아니에요. 왜냐, 돈을 엄청 써야 되니까요. 하지만 이 통신 장비를 판매하는 기업에게는 이 나머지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이 기지국 설립에 대한 물량이 아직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대로. 이게 뭐 발주를 내서 수주를 따내서 지금 뭐 보유하고 있는데 공급남 때문에 납품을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애초에, 애초에 수주 자체도 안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 물량이 아직도 너무나도 많이 남아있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통신 삼 사보다는, 어, 통신장비 설치 업체들을 차트를 보는 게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서진시스템 일봉입니다. 아, 오늘 이 퍼센트 정도 급락을 좀 했었는데 아무래도, 아무래도 오늘, 어, 이 삼성전자의 파이브지 소식 때문에 좀 강세를 보였다가 장이 좀 무너지면서 좀 다시 내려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주봉상으로 보셨을 때도 큰, 예, 윗꼬리가 좀 생겨버렸고, 월봉으로 보셨을 때도 예, 지금 올라가려다가 많은 지금 동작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서 좀 왔다 갔다 하, 하고 있다. 그래도 오늘 거래량이 좀 나왔고, 네, 그래서 코스닥 칠천이, 어, 칠천억 정도 회사입니다. 어, 코스닥은 구십팔 위를 지금 찍고 있고요. 어, 과거 이제 바닥권에서 지금 현재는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지지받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 차, 삼 차 올라가겠죠. 아, 무상증자 걸, 뭐도 했었네요. 사월 요때, 요때 한번 진행을 했었고, 어, 무상증자 이런 것 때문에 올라온 것 같기도 한데 삼월 말에, 어, 물론 파이브지가 이때도 좀 올라가긴 했는데, 네, 어쨌든 그렇다고 볼 수 있겠고, 영구채 발행도 과거, 어, 작년 말에 좀 진행을 했었네요. 네, 재무제표를 봤을 때 이번 연도 한 백 퍼센트 정도 상승한다라는 지금 모멘텀을 좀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어, 또 여기 백 퍼센트 무상증자 이제 결과를 좀 보면 새로 발행되는 주식 수가 이렇게 지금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상당 부분 이미 늘어난 것으로 좀 보이고 있고요. 네, 서진시스템, 네, 뭐 주가적으로 봤을 때 뭐 바닥권이다, 뭐 이미 너무 올라왔다, 뭐 평가하기엔 조금 너무 애매하지 않나 싶고요. 그다음에 제가 추천드리는 이노와이어리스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늘 좀 상승을 했다가요, 예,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 정말 초반에, 예, 갭을 띄어서 시작을 했다가, 예, 장이 무너지면서 내려왔습니다. 오늘 아마 그 파이브지, 파이브지 종목들이 아마 다 이랬을 거로 좀 보고요. 네, 여기 종목도 제가 요 구간쯤에서 제가 샀던 걸 기억하는데, 그래서 지금 살짝 마이너스이긴 합니다. 예, 살짝 마이너스. 그래서 요 종목도 결국에는 이제 비중 확대의 기회이지 않나 싶고, 예, 여기는 거의 바닥권이에요. 바닥권. 바닥권이라서 앞으로 밑으로 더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저는 만약에 내려간다면 현금만 있다면 더 매수를 할 겁니다. 음. 지금 뭐 금액대가 이백 정도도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아쉬웠거든요. 갑자기 뭐 올라갔던 게.
여기서 이제 여기서 올라갔던 게 사실 좀 아까웠어요. 아, 너무 이때는 더 돈이 안 담았을 때 간 거였어서 이때 내려올 때 조금씩 더 담았거든요. 네, 그래서 현재 지금 정도 금액 정도가 있는 거고 앞으로도 더 담을 의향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브지 투자가 이제 연말로 가면 갈수록 나올 거기 때문에 요만큼 봉이 아직 남아있다. 그래서 여기 위치가 어디까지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저는 연말에는 최소 여기까지 넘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오만 삼천 원 정도? 오만 삼천 원이라면 지금 투자를 한다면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노와이어리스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시가총액 이천육백억 정도 되는 코스닥 삼백삼십, 삼백육십육 위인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분기부터 이제 급등하는 이제 흐름을 볼 거라서 일단은 첫 번째로 선행돼야 되는 건 일 분기 실적이 빨리 확정이 돼야 되고 컨센서스보다 조금이라도 잘 나왔으면 좋겠고, 그럼 이 분기에는 더, 어, 잘 나올 거니까 네, 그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되지 않나, 어, 싶습니다. 그리고 이노와이어리스 말고 제일 잘 나가는 파이브지 중에 하나가 이제 A, 아, RFHI고요. 여기도 결국에는 상승을 했었던 부분 내에서 다 까먹고 내려왔다가 최근에 다시 상승했다가 여기도 마찬가지 오늘 다시 흐름, 하락하는, 어, 모습이 나왔고 코스닥 종목이고 팔십오 위이고 시가총액은 칠천팔백이십이억 원 정도 됩니다. 또 RFHIC 같은 경우에는 뭐 파이브지 말고도 반도체 쪽으로도 하는 업종이 있다 보니까 예, 향후에는 두 개의 모멘텀을 다 같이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국 파이브지 투자에 뭐 일 등 수혜주다 뭐 이렇게 적혀 있긴 한데요. 네, 거기 뭐 또 두고 봐야겠죠. 거기 뭐 자사주도 취득을 했고, 예, 회사들가 좀 좋은 쪽으로 가고 있긴 하네요. 전체적인 면에서 봤을 때. 그리고 케이엠더블유, 네, 여기가 제일 좀 암울하죠. 여기도 오늘 올라가긴 했으나, 네, 주가적으로 해서 제일 크게 반등 없이 떨어졌던 종목이라고 보고, 어, 일단은 파이브지 종목 중에서 일조 삼천억 넘는 이제 회사이고 코스닥 삼십삼 위 정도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좀 큽니다. 예, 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 네, 그래서 여기가 반등을 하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그래도, 음, 향후에는 좋아지겠죠. 파이브지가 가면 또 같이 갈 거예요. 예, 이때도 갈 때 한 번에 갔거든요. 예. 영원히 여기 못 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도 이때 내려올 때 막 잡았다가 안 올라간대요. 근데 결국에는 올라왔을 때 일정 부분 다 매도하고 나니까 더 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큰 V자를 한번 그릴 수 있는 뭐 발판이 있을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파이브지 장비가 투자가 되면 여기도 이제 전통이 있는 회사니까 문제는 이제 이 년 연속 이제 영업이익에서 이제 적자가 나면 그 부분은 좀 문제가 생기겠죠. 네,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이외에 뭐 다른 주들도 엄청 많은 건 알지만은 너무 많은 종목을 얘기 드릴 수 없고, 음, 오히려 이제 KT 같은 것들 한번 보시면 이제 여기는 지금까지는 괜찮겠지만은 이제 파이브지 주가 이제 투자가 되고 시작하면 사실 여기서 얻어갈 수 있는 게 크게 많지 않은 어, KT이지만 어, 통신사들은 사실 이걸 한다고 해서 엄청난 이익이 생기지 않아요. 분명히 이익이 생겼으면 이미 뛰어 들어왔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도 사람들이 핸드폰을 바꾸면서 파이브지 요금제를 가입하게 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그냥 배짱 장사를 하는 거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KT 같은 경우 지금 그 갖고 온 차트를 갖고 온 이유가 만약에 투자를 해서 이제 실적이 안 좋아지고, 어, 너무 많은 돈을 썼다 해서 안 좋아진다 하라고 하면 내려오겠죠? 그럼 그때 사는 거예요. 어, 왜냐, 배당도 올릴 가능성도 굉장히 크고 밀려서 이제 아이피오도 있기 때문에 저는 KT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디지코라는 이제 사업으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정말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과거 영상들의 KT를 찾아보시면 꾸준히 제가 내용들을 뉴스 스크랩에서 업로드 해드렸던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쭉 전반적으로 검토해 보시면 예, 좋은 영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요거 이외에 뭐 에스케이텔레콤, 엘지유플러스도 있지만 엘지유플러스는 이제 뭐 횡령 사건 이런 걸로 이제 제가 앞으로도 어, 갖고 오지 않는다라고 그랬고, 그래서 우리금융지주도 지금 횡령 사건이 나왔고 이십 년 동안 몰랐던 것도 너무 어이가 없어서 저도 이제 우리금융은 절대 쳐다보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KT, 어, K, 어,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통신사업 어, 말고도 다른 사업도 같이 하고 있는 회사이므로 물론 배당력으로는 좀 크긴 하지만 뭐 향후 뭐 다른 음, 모멘텀이 좀 바뀌긴 좀 어려워 보인다. 음, 그나마 KT는 아직은 종합 통신사로서 남아있는 회사이고 또 이제 뭐 아이피오나 이런 기대감이 있는 게 이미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거로 짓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